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것은 협찬을 받았습니다. 열어보면 이렇게 야무지게 세 병이 담겨 있습니다. 마셔볼게요. 이 삼 종 시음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또 하나 더, 이 백경 십이라는 술입니다. 또 하나 더 특별한 술이 있어서 제가 시음을 한번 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해왔던 그 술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깔쌈한 블랙의 쇼핑백에 목각 케이스가 나옵니다. 되게 고급지죠? 싹 올려주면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 이 백경 십이라는 술입니다. 일단 용량은 칠백오십 밀리리터고요. 도수는 십이 도, 어, 찹쌀과 맵쌀 전부 다 사용을 했다고 하고요. 그다음 백경의 누룩, 음, 용연곡이 들어갔다고 합니다. 이렇게 예쁘장한 이 리본끈을 풀어주면 야무지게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. 이런 그 포장 작업을 손수 <laughs> 수작업으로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사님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소리 좋고 따라 볼게요. 개인적으로 어, 정말 맛있더라고요. 한번 향부터 맡아볼게요. 일단 결 자체가 달라요. 여태 앞에 먹었던 약주랑은 다르게 벌써부터 잘 익은 포도의 향이 납니다. 쌀로 만들었는데 포도향이 나요. 살짝 포도향이 나면서 달달한 와인 같은 그런 풍미가 납니다. 마셔볼게요. 맛에서도 일단 달달한 포도 맛이 나고요. 예, 잘 익은 그 보라색 포도 있죠. 그 맛이 나다가 약간 쩝쩝쩝 대면서 이제 음미를 마지막에 하면은 메론에 좀 달달한 메론 그런 듯한 느낌이 듭니다. 정말 맛있어요. 도수가 더 낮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음, 풍부한 향이 있고요. 제 표현력이 부족한 게 너무 안타까울 뿐입니다. 진짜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 제 주위 사람들에게 한 잔씩 뭔가 나누고 싶은 그런 듯한 맛입니다. 되게 디저트 와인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음, 식후주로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요. 제가 전통주를 좋아해서 다양한 약주, 청주 뭐 이런 거를 먹어보려고 하지만 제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그런 맛이 납니다. 만약에 전통주를 좋아하고 뭐 청주 약주를 되게 좋아한다 라고 하면은 꼭 거쳐봐야 될 그런 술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특색 있고 맛있는 술입니다. 이거 정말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예. 이게 근데 제가 구매했을 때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구만 원, 낮은 가격대는 아니죠. 음, 구만 원이면은 약간 부담은 있지만 한 번쯤은 꼭 드셔보셔야 될 그런 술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드셔보셔야 돼. 진짜 맛있습니다. 이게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팔월 이십오일까지 목동 현대백화점 팝업스토어에서 진행 중이니까 어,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거기 관계자인 그 이사님이 굉장히 미남이시고 이 전통주에 대해서 되게 전문가 분이시기 때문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쭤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
이게 어쩔 수 없이 맛있으면 비싸. 자, 이렇게 어, 네 가지 백경 약주들을 한번 마셔봤는데요. 이 네 종류 다 거를 타선 없이 맛있었지만 어, 제가 꼭 추천드리는 거는 이 백경 십이 너무 맛있습니다. 그 잘 익은 포도의 맛과 그 끝에서 나는 그 달달한 메론의 맛이 너무 매력적이에요. 꼭 한 번씩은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귀중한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백경에서 만든 훌륭한 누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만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맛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백경 십이 한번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. 진짜 맛있습니다. 뭐 저 돈 받고 그러진 않았습니다. 그냥 진짜 맛있어서 하는 말이에요. 물론 이 세 병은 선물로 받긴 했지만 저 돈은 절대 안 받았습니다. 진짜 맛있어서 하는 말이에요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맛있다니까? 먹어보라고 이거. 어? 이렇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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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!